이 전쟁에 민간
황제 폐하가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좋아, 다들 준비해. 방어를 시작하자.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훈련은 됐다고. 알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느낌이 안 좋아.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느낌이
자, 간다.
나?
라켓 레이저 축복기를 작동시켜보자.
확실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해야지. 알았다. 이 총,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 확실해? 하고 있어. 나한테 불만 있나? 난 배신자가 아니야.
업그레이드 완료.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테란이 적이라고. 빨리 끝내버리지.
누가 또 화난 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준비할 수 없다면 즐겨라.
해야만 하는 저그를 내보내라.
업그레이드 완료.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2개입니다.
명령 대기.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없애버리지.
는 누구입니까? 주의사항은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대기. 코라는 강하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깃발을 휘날리며 코랄은 강하다. 전력을
민중이 지지 않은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누가 호출하셨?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미사일 발사!
불안정한 청정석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확실해? 훈련?
말씀하시오, 사령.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말씀하시오, 사령. 알겠소. 내게 맡기시오. 뭐 그렇게 하겠소. 라자. 무슨 일이오? 연결됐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만 주시오. 라자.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오염된 강타를 수행하라.
누가 호출하셨소? 좋소. 말씀하시오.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이거 재밌겠는데.
누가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모집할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게 맡기시오. 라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사방에 적이다. 상태 좋습.
말씀하시오, 사령관.
함께 싸운다. 전력을 나의 자치령이다. 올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알겠습니다.
내 힘은 끝이 없다.
17대에도 문제 없다. 모두 길을 비켜라.
누가 호출하셨소?
함께 싸운다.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괴물을 저렇게 옹호하다니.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됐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
시작하지요. 말씀하시오, 사령관. 부르셨소? 말씀하시오, 사령관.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놈들을 죽였어.
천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한 걸음 더 가까워져.
그렇게 하겠소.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하겠소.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17대 1도.
그 어떤 괴한 병력도 흉포한
누가 호출하셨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이 총 팔아버릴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네. 명령대. 황제님이십니까?
누가 호출하셨소? 연결됐소. 전 함대 이동하라. 뭐, 그렇게 하겠소.
새로운 생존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어서 제거하라. 그것이 네 최우선 과제다.
내게 맡기시오.
동맹이 공격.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하자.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네 황제가 보기엔 저것보다 더 큰 위협은 없다.
좋소.
17대 1도 못.
말씀하시오, 사령관.
저그를 들어주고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난 배신자가 아니야. 상태 좋습니다. 주의사항은
무슨 일이오? 아, 그렇소.
얌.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이제 배쇄진을 쳐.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얌전히 있으라고. 황제 폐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저 벌레들이 이렇게 나타날 줄 알고 있었지.
17대 1.
연결됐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아, 그렇소. 말씀하시오, 사령관.
계속하자고. 함께 깃발을 휘날리며. 평.
말씀하시오, 사령관. 아, 그렇소.
계속하자고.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절대 흔들리지 마라.
어디 사나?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코라르.
말씀하시오, 사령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이요.
모험의 씨앗을 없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오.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커다란 무기들을 가져오길 잘했어.
공허 분쇄자의 소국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하지요. 알겠소. 전 함대 이동하라. 내게 맡기시오. 음?
얌전히 있으라고.
아, 그렇소. 음? 말씀하시오, 사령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얌전히 있으라고.
저그를 풀어라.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이요. 시작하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하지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하시오. 알겠소, 대장. 항로 설정.
얌전히 있으라고. 깃발을 휘날리며.
우리의 목표가 명확하기.